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들어 손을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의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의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십 절까지 말씀을 봉독을 했습니다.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그 믿음은 하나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었을 때에 믿음이 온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의 그 모든 삶은 어쩌면 소망을 두고 기쁨을 가지고 슬픔 속에서도 견뎌내고 그 은혜로 인해서 이겨내는 신앙일 겁니다. 야고보는, 주님의 제자 중에 이 야고보는 교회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일을 말하는지 모릅니다. 믿음이 없으면 행함이 헛것이고 행함이 없으면 또 믿음이 헛것이다. 그러므로 행함은 믿음을 이루고 믿음은 행함을 또한 통해서 온전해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그 행함이 교회에서 어떻게 사느냐 그걸 말하고 있음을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서 믿음과 행함은 말씀을 따라가는 것을 의미하고 진리를 따라 사는 생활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법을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너희 교만한 자들아 라고 말할 때 그 마음을 낮추라, 주님께로 돌아오라 할 때 이 교만이란 말은 내가 하나님 앞에 뭐 잘났다 뭐 했다 이런 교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 내 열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교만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살 때에 내 힘으로 사는 게 없고 내 능력으로 사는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가 사는 게 말씀을 따라가는 거면 그거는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지 내가 무슨 새로운 말씀이나 새로운 법을 만들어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말씀을 따라 사는 거라면 그 힘을 주님의 은혜의 영광을 드려야 합니다. 예전에 우리나라가 청나라나 이럴 때에 명나라나 이럴 때에 속국이 되어져서 있을 때에 그 중, 명나라의 어떤 그 청나라의 황제가 허락을 안 하면 왕이 우리나라에선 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나라가 황제가 우리나라 임금을 추인을 해줘야 우리나라 임금이 무슨 종 무슨 종 선종 뭐 세종 이렇게 그 역대의 이름을 올렸어요. 그래서 중국의 왕들이 허락을 안 해주면 그냥 대군이에요. 수양대군 무슨 대군 무슨 대군 이렇게 그렇게 할 정도로 그 나라가 이렇게 힘을 가지고서 있을 때에 거기서 사신을 우리나라에 보내면 황제나 거의 맘먹었어요. 황제가 보낸 사신인데 여기 와서는 지가 황제처럼 우리나라의 모든 힘을 좌지우지할 정도로 뇌물을 받아먹고 하는 사람, 또 모든 것이 자기가 무슨 황제를 맘먹는 그러한 힘을 사용을 했어요. 그때에 그 사람은 왕의 심부름꾼, 왕의 사신인데 우리나라의 약한 사람 나라에 와서는 자기가 황제처럼 군림을 하고 온갖 폐악질을 다한 일들이 그 역사 속에서 우리가 때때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왜 그런 얘기를 드리냐면 교만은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그 일을 우리는 사는 것인데 그게 내 것인 양, 내 힘인 양, 내 어떤 능력인 양 자기 힘으로 사는 자들을 놓고 지금 여기에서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교만한 자를 높이, 높이시고 낮추시고 낮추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이것이 바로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만한 자를 하나님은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말은, 겸손이란 말은 주님 앞에 엎드려 절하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를 소망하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가는 것조차도 주님의 은혜로 내가 산다라고 하는 그 작은 마음은, 그 겸손함은 하나님은 그를 붙잡아서 더 크신 은혜를 채워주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교만한 자는 물리치신다는 말은, 교만한 자는 자기 힘으로 살고 자기 방법으로 살고 자기 생각하는 열심으로 살기 때문에 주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그 삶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 버려요. 그러니까 주님은 그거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자기의 행위의 의로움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거나 천국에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 의를 가지고 이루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잖아요. 그 영광을 이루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고 그 영광된 삶을 살아가도록 그 일을 맡겨주신 이도 하나님이지 내가 그렇게 살아서 온전한 거 아니잖아요. 말씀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 자체가 내가 그것을 뭔가를 행해서 영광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순종하는 것 자체가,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요 힘이라고 하는 이 마음에 우리 마음이 낮아진 사람들을 놓고 겸손한 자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 겸손한 자들을 하나님은 은혜를 주신다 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종하라. 순복하라는 말은 순종과 복종을 함께 말하고 있어요. 순종은 스스로 자원해서 그분 앞에 무릎 꿇는 것이고, 복종은 그 말씀의 명령에 따라 엎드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과 복종을 함께 말할 때 이것은 우리의 힘이 아님을 우리는 아셔야 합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 어떤 삶을 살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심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역사임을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해라. 그럼 지금까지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께 순복하지 않았단 말입니다. 자기 방법, 자기 힘, 자기 의로 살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주님을 위해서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자체를 감사할 수 있는 자가 되시기를 진실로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가지고 내가 이렇게 살았어, 내가 이렇게 살았어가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게 하신 이가 하나님임을 우리는 이걸 잃어버리지 말아야 돼요. 그래 우리의 마음이 교만하지 않고 주님을 위하여 산 생활이 주님께 영광이 되고 나는 그 안에서 은혜를 누리는 자가 되는 것이지, 이미 그것이 자랑이 돼버리면 내 품삯 다 받은 거나 마찬가지요. 내가 그 일을 해놓고 내가 자랑을 하면 어, 뭐 그게 자기 품삯 받은 거지요. 그런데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일하고 주님이 칭찬을 하시고 주님 마음에 즐거움이 돼야 그것이 진정으로 즐거움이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너희는 마음을 하나님께 순복해라. 순종하고 복종해라. 그리고는 마귀를 대적하라는 힘은 세상의 어떤 힘, 내 의지적인 것을 깨뜨리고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는데요. 마귀는 무엇을 우리를 가지고 주장하냐면 우리의 정과 욕심을 주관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정과 욕심을 미혹해서 탐욕을 이루게 하고 그 욕구를 이루어지도록 역사하는 것이 이 마귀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정과 욕심이 십자가에 못 박아진 사람들은 마귀의 도구로 사용되어지질 않아요. 오직 내 힘, 내 의지, 내 방법, 내 꾀, 내 어떤 이해타산, 자기 어떤 편견, 이런 것들이 마귀에 대해 마귀가 나를 이용하고 나를 격동해서 전쟁에 나가게 하고 하나님을 거스리게 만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예요. 여호와께 순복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성령과 진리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심령은 악한 영과 세상의 일들 속에 우리가 사로잡히지 아니하는 마음이 되시기를 진실로 원합니다. 그래서 마귀는 우리가 그냥 있어도 이기는 게 아니라 싸우셔야 합니다. 이것이 옳고 이것이 그르고 이게 말씀적이고 이게 세상적이고 이게 진리를 따라가는 것이고 이건 내 생각을 따라가는 것에 대하여 오늘 싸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 마음은 미혹당할 수도 있고 연약해서 넘어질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누구에게 엎드려 절하는지 그의 종이 된다는 말입니다. 에베소 저 로마서 팔 장에서 그 말씀을 여러분들은 몇 번 한번 읽어보세요. 로마서 팔 장을 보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희를 해방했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다. 의에게 절하면 의의 종이 되고 죄에게 따라가서 죄를 전하면 죄의 종이 되는 것이다. 내 영혼은 하나님의 것이고 생명의 성령으로 주장받고 있지만 내 몸이 죄의 법에 엎드려 절하면 그의 종이 되는 것이다. 오늘 그잖아요. 내 아들이라도 저 사람한테 끌려가서 돈 받고 가서 일하면 그 사람 하루 동안 그 사람의 종 노릇하는 것이지 내 아들 노릇하는 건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죄에게 엎드려 절하면 죄의 종이요, 의에게 엎드려 절하면 의의 종이다. 하나님 편에 엎드려서 말씀을 따라가서 엎드려서 감사하며 살다면 그 생활이 넘어지거나 자빠지거나 다 하지 못해도 그게 의의 종이다, 이런 말입니다. 누구에게 엎드려 절하는지 그의 종이 된다라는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가는 자들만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말씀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마귀를 대적해라. 그러면 마귀는 너희를 피하리라. 왜? 못 이기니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절대로 그를 넘어뜨릴 수 없고 도리어 사단이 자기가 무너지는 것을 알기 때문에 비껴가게 됩니다. 우리가 이사야 사십삼 장 가서 여러분들이 한번 상고해 보세요. 야곱아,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놀라지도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인도해 가리라. 네가 강을 건너갈 때 그 강물이 너를 엄몰하지 못할 것이고 불을 지나갈 때에 그 불이 너를 태우지도 못할 것이다. 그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 순복하는 사람, 하나님께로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날개 아래, 품 안에, 진리 안에, 성령의 주장하심 속에 아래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사단이 그를 대적할 수 아니라 그러면 그 사단은 너희를, 마귀는 너희를 피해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께 순복하라는 말씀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 집 안으로 들어가라 말이요. 비가 오면. 이것이 싸움이고 이김입니다. 하나님이 그리하면 하나님이 너희를 가까이 하리라. 가까이 하라. 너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우리가 이사야 오십오 장에 있다 보면 그런 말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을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그러면 너희를 만나주리라. 가까이 계실 때 찾으라. 그러면 너희는 여호와를 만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지금 본문에서도 그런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너희도 하나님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내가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하나님도 나를 도볼 수도 없고 계셔도 손 안 댑니다. 왜? 하나님을 안 찾으면 내 힘으로 다 하게 되고 자기 자랑이 되니까요. 그러나 내가 할 수 없고 견딜 수 없고 슬퍼서 또는 연약해서 이 무너지는 생활, 이그러지는 생활이 싫어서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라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그 소리를 듣고 그에게 지혜와 명철과 견뎌낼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성도의 능력은 내가 무엇을 견디고 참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도우심에 있는 것이요. 그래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오늘 우리는 모든 일을 하는 것이지, 내가 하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조금 오십 퍼센트로 도와주고 내가 오십 퍼센트 하고 그러다가 조금만 더 잘하는 것 같으면 내가 칠십 퍼센트 하고 하나님은 삼십 퍼센트밖에는 안 도와주는 사람이 되는 이러한 자리는 오늘 우리가 아닙니다.
백 퍼센트 믿음의 사람들은 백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에요. 백 퍼센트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며 이 일을 행하게 하시는 은혜의 힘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성도의 삶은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너희의 몸을, 사도 바울도 그잖아요. 나는 내 몸을 하나님 앞에 관제의 제물로 드린다. 하나님 앞에 내 몸을 산 제사의 제물로 드린다. 이것이 영적인 예배다 라고까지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백 퍼센트 완전히 하나님께 맡겨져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 하나님은 내게 오셔서 내 전부를 당신 안에, 당신의 품 안에 안고 데리고 갑니다. 어린아 우리가 어린 자식들을 기르다 보면 어린 것 태어나서 일 년도 안 된 것 또는 몇 달 된 놈은 엄마 품에서 떠나질 않습니다. 엄마가 그를 손에서 놓질 않습니다. 방바닥에 두려운 이불 위에다가 보-, 요람 속에다 넣어놨다고요? 아니에요. 엄마는 품고 있어요. 여기다가 눕혀놓고 주방에 가서 일해도 마음은 그 자식을 품고 있지요. 손을 한 번도 그 자식에서 품에서 놓아본 적이 없는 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왜? 연약한 그 아이는 온전히 엄마의 품에 맡겨져 사랑에 맡겨 있으니까요. 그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주님에게 가까이 하는 사람을 주님은 품어서 그를 가까이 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삶을, 내 생각과 뜻을, 나의 행실을, 나의 모든 것을 주님에게 온전히 의탁되어진 사람들은 먹고 마시며 살며 숨쉬는 것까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며 도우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까이 해라. 그리고 죄인들아, 네가 혹여 불의를 행했거나 혹여 연약해서 넘어졌을지라도 손을 깨끗이 해라. 거기서 떠나라는 말입니다. 그 불의에서 손을 씻고 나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 손을 씻는 게 뭐 자기 옷을 빠는 것, 자기의 흰옷을 빠는 것, 손을 씻는 게 뭔지를 아셔야 합니다. 그것은 지금 내가 하던 더러운 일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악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내 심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언제든 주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주님의 복음과 말씀을 위해서 살면 내가 어떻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주장하여 사는 이 지혜가 우리들 마음속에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손을 깨끗게 하라 죄인들아.
두 마음을 품지 말아라. 두 마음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손을 담그고 있고 그리스도와 함께 손을, 손을 함께하고 있고 또는 세상과 손을 함께하고 있는 것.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두 마음이나 이 세상에 손을 담그고 더러움을 붙잡고 있는 데서 떠나서 오늘 주님에게로 돌아오라는 말입니다. 손을 깨끗이 하라는 마음은 바로 두 마음을 품은 마음에서 깨끗해 하라는 말입니다. 두 마음 먹지 말라는 말이요. 세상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운데서 세상의 모든 은혜를 누리는 자가 되라는 말입니다. 세상에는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먹고 마시고 누릴 물질을 주시는 그 물질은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버려요. 돈을 사랑하면 자기의 욕심이 채워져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 돈에 자유를 갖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여러분들이 전실로 이 자유를 얻기를 원합니다. 돈을 사랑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돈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삶이고 먹고 마시는 하나의 물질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자유를 가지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은혜를 발견할 때에 돈의 종이 되지 말고 돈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 악의 뿌리와 근원이 된다고까지 말하는 이 미혹에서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와서요, 홍해를 건너서 광야에 나와서요, 그들은요 하나님이 위에서 날마다 양식을 주는데도, 그리고 그들이 배고프고 먹, 고기가 먹고 싶고 꿀이 먹고 싶고 빵이 부드러운 빵을 먹고 싶으면, 마늘이나 부추를 먹고 싶으면 하나님께 구하면 주셨을 거예요. 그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마늘이나 부추를 먹지 않았어도 그들의 힘은 쇠약해지지 않았어요. 그들의 정욕은 무너지지 않았어요. 더 많이 자식을 더 많이 낳고 그들이 원하는 건 더 많이 했어요, 광야에서. 그런데 그들은 애굽을 사랑하기 때문에 두 마음을 품고 있었기 때문에 가나안보다 하나님보다 그 먹고 마시는 세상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두 마음을 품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그들에게 저주가 됐고 죽음이 됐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 주님이 그잖아요. 고기가 없으면 내가 너가 너희가 나에게 구했더라면 내가 주었을 것인데 어찌하여 너는 애굽의 고깃가마를 생각하느냐 라고 그들이 책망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의 신앙이요, 지금 두 마음을 품은 것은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나라를 소망하면서도 육신의 생활은 끊임없이 애굽의 고깃가마와 떡가마를 생각하고 사랑하는 그 마음에서 떠나라는 말입니다. 정과 욕심에서 벗어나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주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들은 애굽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똑같아요. 모든 생활이 다 준 게 똑같은데 오직 그 소망이 하나님과 주님에게 있느냐, 먹고 마시는 세상에 대하여 있느냐. 그래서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구해도 먹고 마시는 것을 구하는 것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그 모든 것은 더하여 주신다고 그러셨어요. 안 모자르게 주신다고 말씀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람은 가만히 앉아서 하늘 쳐다본다는 말이 아니라 그 나라와 의를 소망하는 사람은 내가 일할 수 있으면 일하고 벌 수 있으면 벌고 땀 흘릴 수 있으면 땀하고 놀고 먹는 사람들이 없어요. 열심히 일을 합니다. 왜? 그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니까요. 그 일을 하면서도 피곤할지라도 감사하며 즐거워하며 내게 주어지는 모든 일을, 그 일을 감당할 때에 그에게 하나님은 먹고 마시는 양식을 배고프게 하지 않으세요. 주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일하는 송아지에게, 일하는 망아지에게 그 입에 멍에를 씌우지 않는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일하고 주님의 일과 하나님의 일과 세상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오늘 주님은 절대로 배고프게나 가난하게 하지 아니한다는 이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술 취하고 방탕하고 일하지 아니하고 마땅한 말을 하지 아니하고 온갖 놀기를 좋아하고 여행을 좋아하는 자들은 가난해질 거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며 자기의 세상의 여행을 위해서는 즐거워하는 자들은 가난해질 거라고까지 하나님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행을 즐겨하는 자는 가난해질 거라는 말을 왜 하는지 압니까? 세상을 사랑하고 일락을 사랑하고 육체의 눈이 즐거워하는 대로 따라다니게 되다 보면 오늘 그의 영혼과 그의 생활은 피폐해진다는 말씀을 주님은 그렇게 경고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해라. 여호수아 갈렙이 가나안을 소망한 것처럼 너희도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그 주신 은혜를 감사하면 세상에 주어지는 모든 삶은 더하여 주시는 것이다.
이 은혜를 누리기를 바랍니다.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내가 두 마음을 품고 있다면 슬퍼하라는 말입니다. 내가 두 가지를 붙잡고 있다면 애통해서 돌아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세상에 대하여 애굽에 대하여 내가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있다면 그 마음을 바꾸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주 앞에서 너는 너 자신을 낮춰라. 그러면 주께서 너를 주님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자비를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은 너희를 높여주시고 그 슬픈 자리에서 우는 마음은 끄집어내서 건져내서 즐겁게 하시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주님께로 돌아가서 두 마음을 품은 마음에서 떠나서 하나님이 주신 모든 은혜를 감사하고 그리고 주님에게로 돌아와 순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는 믿음의 삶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 속에 참된 평화가 있고 이 주님이 주신 사랑 속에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짐을 발견하셔서 언제나 우리들의 신앙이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품 안에서 살아가는 은혜로 살아가는 이 평화가 날마다 충만되게 하여 주님 앞에 굳게 서는 자가 되시기를 바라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은혜를 덧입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우리의 어린 마음을 붙잡아 장성한 힘 있는 군사와 같이 주님과 동행할 수 있고 주님과 함께할 수 있는 어디든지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로 새롭게 주옵소서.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진리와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장하여 주시고 은혜로 새롭게 해 주옵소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는 심령마다 하나님 날로 새롭게 해주시고 지혜와 명철로 채워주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담대한 마음을 또한 새 힘을 얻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주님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기쁨을 찬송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